또치야. 또치야. 아빠랑 같이 자고 있었구나. 하하하. 어이구, 잘 먹네. 또치야, 그거 먹고 있어. 뭉치랑 무무랑 얼른 데리고 올게. 응? 너가 대표라서 먼저 있어야 돼. 이렇게 쉬울 줄이야? <laughs> 또치, 뭉치. 응? 아빠랑 같이 있는데 왜 울어? 어이구. 뭉치 하품 쩍. 이제 무무 데리고 올게. 뭉치야. 뭉치 또치. 야, 빨리 들어가자. 힘 빼지 말고. 응? 안전한 데로 갈 거야, 이사. 뭉치랑 또치랑 다 같이. 에? 아, 에? 몸살 납니다. 도망댕기다가. 화내지 말고, 오해하지 말고. 어이구, 미안해요. 또치, 뭉치, 무무 왔네. 어휴, 무무 미안해. 아이고, 착해라. 아이고, 착해라. 무무 미안해요. 알았어, 빨리 열자. 응. 아, 뭉치, 또치, 무무 다 안에 있습니다. 니히히. 아고고고고. 휴. 가피. 가필이? 가필. 없죠. 웬일?
응? 너 어디가? 가피라. 가피라. 하하, 참. 어떡해? 응?